오늘은 교통사고로 인한 소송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No fault 보험은 정신적인 손해는 보상을 안 해주고 소송도 허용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사고로 인한 총 손해 금액이 오만 불 이상이거나 법에 정해진 중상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소송을 통해서 더 많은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뼈가 부러진 경우, 얼굴에 심한 흉터가 있는 경우, 팔이나 다리를 잃은 경우, 신체 장기나 장기의 기능을 잃은 경우, 신체의 기능이나 기관 활동에 심한 제한이 있는 경우, 사고 후 백팔십 일 중에서 구십 일 이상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없다는 의학적 장애가 있는 경우, 유산을 한 경우, 사망의 경우 등입니다. 주의할 것은 이 소송은 사고가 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법원에 소장을 접수해야 합니다.